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레이어제로를 가지고 왔습니다. 최근에 하락장이 또 한 번 왔는데 얘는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버티죠. 무엇을 뜻하는 걸까요? 실적 대비로 봤을 때 더 이상 떨어질 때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매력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진입하면 결과 뽑아내기 좋아지게 될 거잖아요. 정확히 어떤 걸 우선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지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투자지원금 500만원 여러분들께 바로 100% 보내드리겠습니다. 요즘 떨어진 종목들 하나둘씩 급등하고 있다 보니까 한 500만원 정도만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실 텐데 제가 이렇게 안내 드릴게요. 우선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대신 제가 바라는 건 한 가지입니다. 이 500만원 드리는 것 중에 200만원은 원하는데 쓰세요. 물타기를 하시던 불타기를 하시던 맛있는 거 먹는데 사용을 하시던. 대신에 300만원은 제가 텔레그램 안내해 드리고 종목 하나 드릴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시그널 안내 드리면 남은 300만원 신호에 따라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럼 실제 최근에 어땠는지를 보도록 하면 11월 7일 제가 유니스왑 여러분들께 들어가셔라 안내 드렸잖아요. 이후에 그대로 수급 들어오면서 올라가기 시작하더니 급등 나오기 시작했죠. 이것까지 먹으면서 마무리하시면 되는 거예요. 혼자서는 이게 힘들 수도 있겠지만 함께하면 이렇게 완성을 시킬 수 있거든요. 멋지게 시장을 한번 뒤흔들어 보시고 조금이라도 더 좋은 상황으로 현재 코인 시장 밀고 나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레이어제로 같은 경우에는 스타게이트 파이낸스랑 합병이 확정이 됐고 현재는 일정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죠. 근데 그 상황에서 추가로 두 가지 큰 거를 발표했는데 어떤 거다? 아이겐 클라우드 cross-chain 보안 모듈 아이겐 제로를 출시하면서 레이어 제로가 기본 인프라를 제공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WBTC를 헤데라에서 출시하게 되었는데 지금 레이어 제로가 또 지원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레이어 제로는 실적에 따라서 buyback을 하는 종목이고 올해 바이백 양을 봤을 때 전 세계 top3 안에 들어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야, 이거 하나만 하더라도 또 buyback이 커지게 될 수 있겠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럼 여기서 실적 올라가는 거에 맞춰 레이어제로 성장을 하게 될 수밖에 없는데 곧 올해 연말 스타게이트와 합병까지 진행하는 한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길어봤자 2달 정도 기다리면 성과는 무조건 보여진다라고 보면서 따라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매집할 여력이 있으신 분들이 있다면 들어가세요. 그리고 올라가기 시작하면 이 삼각수렴에 힘 모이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매집도 보여주고 있잖아요. 오랫동안 고래가 고생한 만큼 한번 터트리는 모습 무조건 보여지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고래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렇게까지 다 쌓아놓고 바이백 많이 하고 나도 매집 많이 했는데 이렇게 마지막 하이라이트가 임박했을 때 5% 먹고 만족한다? 이거 여러분들이라면 하실 수 있겠습니까? 아니겠죠. 어거지로 한번 터트릴 때 최소한 내가 매수한 가격의 2에서 30%는 먹으려고 하겠죠. 근데 이것도 되게 작게 본 거고, 보통 보면은 100%는 물론이거니와 3에서 400%까지 올리는 거 생각하면은 우리 그것도 떠올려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체급이 크다 보니까 그건 좀 무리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20, 30% 말씀드리는 거니 이건 되게 보수적인 액수다라고 여러분들 판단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레이어제로 제가 설명드린 대로만 쭉 하면서 결과물 뽑아내 보시면 아주 아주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이제 혼자 하려고 했더니 여기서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는 있단 말이에요. 이해는 하거든요, 그거. 근데 요거 다 알고 놓치면은 좀 많이 아깝잖아요. 이 정도로 쌓일 정도면은 진짜 이 약간 버티느냐 못 버티느냐에 따라서 성과가 천지 차이로 바뀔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건 말뿐이 아니라 행동으로까지 한 단계 더 안내 드릴게요. 정확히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자료 싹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일단 안내드리는 모든 부분들 받아보세요. 읽어보세요. 그리고 마음에 든다. 그럼 그대로 하시면 되는데 저는 투자 지원금도 보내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500 중에 200 물타기까지 해가지고 조금이라도 더 좋은 성과를 내는데 많은 도움을 얻어가 보시면 좋겠습니다. 대신 만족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여기서 부탁드리고 싶은 건 무엇이다? 애초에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잘 봤다라고 생각을 하시게 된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직도 500만 원 안 받으셨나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이미 다 다른 구독자분들은 받고 있으십니다. 망설이고 있는 여러분들만 못 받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얼른 받아보시면 좋겠고요. 대신 제가 여기서 계속 원하는 건 뭐라고요? 이렇게 텔레그램 방 안내 드리면 일단 받으신 500만 원 중에 200만 원은 원하시는데 쓰시더라도 남은 300만 원은 제가 시그널 드리면 그걸로 이렇게 따라 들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실제 내역 보면 알겠지만 이렇게 같이 움직여서 크게 또 한번 먹을 수 있었거든요.
함께라면 이거 계속 할 수 있습니다. 시장을 함께 멋지게 이겨나가보는 시간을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시장 전체가 반등하는 모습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죠. 금리 인하가 연말까지 두 번 사실상 확정이 되고 있는 가운데 이건 앞으로 연말까지 지속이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럼 당연히 지금 올라가는 알트 순환매도 봐야 될 필요가 있는데 이런 기회 눈앞에 있는 거 절대 흘려보내기만 하면 안 되겠죠. 정신 바짝 차리고 제대로 수익을 챙겨야 할 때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제가 매매하는 모든 과정 공유해 드리고 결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단순히 이거 사세요? 그게 아니라 왜 매수하는지, 언제 매도할지 요거까지 보면서 하는 요런 전략 말이죠. 자, 그랬을 때 최근에 이제 어떠한 것들이 있었는지 이걸 좀 봐야 될 필요가 있는데 제가 10월달 진행한 종목들 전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10월 10일 버추얼 프로토콜 제가 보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확실한 이유와 함께 목표 가격까지 설정해서 말씀드렸는데 버추얼 어떻게 되었다? 최근까지 계속 올라가며 처음 말씀드린 이후에 100% 이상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죠. 그 다음은 아반티스 10월 16일 여러분들께 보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후에는 물론 버추얼만큼은 아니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거 확인을 할 수 있고요. 10월 16일 마찬가지로 펌프펀을 여러분들께 저평가니까 보자 말씀드렸는데 안 꺾이고 당장 어제까지 또 한번 이렇게 급등이 나오게 되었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이라고 할 수 있는 10월 23일 비트코인 SV 말씀드렸는데 이 종목 이렇게 한 번에 훅 찍고 또 가려고 지금 시도를 하는 거 보여주고 있죠. 물론 시기가 좋아서 5개 나가서 5개 다 성공을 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긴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어찌되었든 결과를 냈다라는 게 핵심 아니겠습니까? 이게 운이 아니에요. 철저한 분석과 원칙을 지켜나갔기 때문에 가능한 성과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이전부터 결과물 한번 보면 어떻게 나오고 있다. 9월부터 해서만 내용을 보더라도 이렇게 되고 있고 10월 27일 오늘 또 하나를 여러분들께 안내드렸다라는 것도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정도면 요즘 좀 고생을 하셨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확실하게 만회가 될 것이고 향후 반등장을 만약에 맛본다라고 하더라도 충분히 믿고 같이 움직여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혼자보다는 함께 이렇게 움직이는 게 성과를 낼 가능성이 높은 건 분명하기 때문에 난 직장생활 때문에 장사를 하느라 못해? 라고 하더라도 이런 건 어렵지가 않으니까 그냥 발이라도 하나 걸쳐보고 어떤 게 있는지 확인하고 조금이라도 퀄리티 있는 매매 방식 자체를 진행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주일에 하나에서 두 개, 이거 어려울 거 없는 거잖아요. 제가 몇 번이고 증명을 해낸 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안내드릴 수 있는 거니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만약에 함께하게 된다면 그때부터는 제가 드리는 매수와 최고점 매도 신호 그대로만 따라오시면서 연말 따뜻하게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